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A45 AMG 4MATIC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17년 6월에 등록해주신 2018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52,000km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네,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세로 그릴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앞쪽 4.34로 55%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뒤쪽도 4.47로 55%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 텐데 위쪽에서도 버튼 이용 가능하세요. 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시면 매트 깔아두셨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네, 이 차량 배기음 들어볼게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52,092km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볼게요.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있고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뒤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볼게요.
네, 썬루프 있고 썬루프 작동 잘 되고요. 그 앞쪽으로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AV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네요. 아래쪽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쭉 살펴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 버튼 있습니다. 이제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아늑하고요. 아래쪽 살펴보시면 시가잭으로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 매트 깔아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 네, 좋아 보이고요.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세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냉각수 네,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네, 찢긴 갈라짐 없고요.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미션 쪽 살펴보시고 그 옆으로 네, 엔진 쪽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네요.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A45 AMG 4MATIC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